저는 집이 한국에는 광진에 있습니다, 지금.
아, 광진 이
네.
음.
건물도 본인 것이고
네.
네.
임대는 아직 안 나시고 그냥 단지 갤러리로만.
오늘은 스페이스톤이라는 합정동에 새로 지어진 갤러리에 왔는데요.
네, 하고 이제 나중에 팝업 같은 거.
어, 이거 참
어, 첫 작품 전시가 우리 고등학교 은사님이신 한진섭 선생님의 작품이 지금 전시되어 있어서 페이스북을 보고 부랴부랴 찾아왔습니다.
우리 선생님 저 아셨어요? 그 종이도 잘하시죠?
네.
사모님?
어, 우리 또 고등학교 동창이 페이스북 보고 연락을 해서 에, 오늘 다른 공연 보러 가기 전에 에, 여기에 왔습니다.
아, 이제 유튜브 때문에 비밀이요.
아, <laughs> 합정동에 아주 멋있는 갤러리가 이렇게 생겼네요.
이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
아, 우리 저기 어, 하- 어, 김현아 아, 관장님이십니다.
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관장님 너무 이렇게 좋은 공간을 합정동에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밑에서 위로 찍어드려야지.
아, 아, 괜찮은데.
예, 제가 위에서 밑으로 찍으면 안 돼. 예. 음, 이, 요, 요, <laughs> 좀, 어, 제가, 아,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와도 돼.
아니, 그냥 찍어드리면 나 있을게.
어, 요 갤러리에 대해서 살짝 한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스페이스톤은 어, 한국 최초의 조각 전문 갤러, 갤러리로서 음, 저희가 보통 조각이라고 하면 야외에 많이 설치된다고 이미지를 상상하시는데 내부의 조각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우아할 수 있고 조각이 공간을 풍성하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빛과, 그러니까 조각은 입체 작품이기 때문에 그림자가 생기는데 그 그림자를 빛의, 빛의 조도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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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음, 음,
그래서 공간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작품을 향유하시고 사유하시게끔 갤러리를 오픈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지금 미국과 한국 이렇게 양쪽에서 같이 이제 앞으로 전시를 준비 중이시라고 들었는데요.
네, 이제 한국을 오픈해서 미국에서도 이제 시작을 해야죠.
예, 예. 네, 아, 참 감사드립니다. 선생님의 훌륭한 제자가 저희는 지금 <laughs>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 마침 우리 한진섭 선생님은 어, 정말 제가 존경하는 선생님이시거든요.
아, <laughs> 네. 그쵸.
예, 예.
정말 훌륭한 어른, 시대적 어른이시죠.
음, 음, 네.
네.
그래, 우리 또 은사님을 제일 첫 번째 이렇게 전시 예, 이렇게 작가로 어, 지- 어, 해주셔서.
아, 네. 아니, 건축을 하면서 어, 선생님이 가장 많이 생각이 났었고, 네.
음. 아, 예.
그래서 제가 조각 갤러리라는 걸 감히 이제 연상하게 된 모티브 자체가 한진섭 선생님이셨어요.
예. 음. 그 한진섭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해준 것 중에서 어, 너희들은 대통령과도 당당하게 악수 있어, 악수할 수 있어야 되고 거지하고도 사랑스럽게 대화 나눌 수 있어야 된다.
네. 네.
그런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아, 거인이시죠. 제가 보기엔 마음이 굉장히 거인이신 분이세요.
예. 예. 아, 참 오늘 너무 반갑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갑작스러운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기 인, 인터뷰로도 드리세요.
예. 예. 음, 음?
아,
어, 예,
언제 식사 같이 저희하고 하죠.
아, 네네.
그래요.
지하도, 지하도 있다고.
맞아요. 어, 맞, 맞습니다.
네, 지하도 있습니다. 지하로 내려오시면
음, 음. 유리로 이렇게 지어진 갤러리라서, 어, 안, 안과 밖이 이렇게 잘 보인다고 하고요.
아유, 이렇게 관장님이 직접 저희를 안내해 주시고.
오늘 아주 운 좋게 관장님의 가이드를 받고 있습니다.
이 건축이 그, 어, 이 재료가
네.
음,
이 조각을 돋보이게 해주네요.
음,
어, 좀 염두에 두긴 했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네, 바닥재도 그렇고
음.
음, 어, 시원해.
저걸 줄에 안 매달아 놓고 공중에 띄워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음. <laughs> 어,
<laughs>
자성으로 하기에는 약간 이게 선생님이 천구백팔십구 년도
음, 요거요?
아,
작품이신데,
예.
여기가.
네, 이태리에서 만드신 거라고
아,
어, 음,
하세요.
이탈리아에 오래 사셨던 것 같더라고요.
네네, 공부도 하시고.
원만하다. 둥글둥글. 예. 언제부터 조각에 이렇게 관심을 두셨어요?
저요?
관장님께서는?
저는 한 이십 년 전?
음. 예. 음.
확실히 옛날하고 다르게 새로운 조각의 어떤 지평을 여셨네.
<laughs> 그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음.
네.
옆쪽에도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일상으로 조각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공간이 풍요로워지는지를
예.
네.
음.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네네.
음. 바깥이 이렇게 바깥이 다 트여 있어서 참 좋다.
아유, 와보니 너무 좋네.
음.
아, 밖에 보다가 아, 이 갤러리 오는 친구들이구나 하셔 나가신 거예요?
음.
나오신 거예요?
아, 저요?
네.
아.
아, 지- 진짜 급한 일 아니셨어요, 혹시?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
버선발로 그냥 나와주시네.
<laughs> 아,
아유.
여기에도 있습니다.
네, 아까 찍은 것 같은데 아니고?
음.
네네.
서소문의 그쪽에서도 그 큰 작업을, 아, 성지에서, 예, 예.
네, 서소문 성지에서도 작년에 전시하셨었어요.
아, 음.
병관이가 그때 찾아갔었다고 하더라고.
김대건 신부님 상 유명하신
예, 맞아요.
사실 선생님이라 뵙고는 싶은데
음.
네.
워- 워낙 바쁘실 것 같아서, 어,
마음에 이제 그 섣불리 이렇게 가기가 여러 가지 이제 지난 저하고 선생님하고 추억이 또 있거든요.
네. 네네.
무게에 깃든 가장 섬세한 이야기.
그래서 그게 가까운 사이가 면은 마음만.
네.
근데 이제 제가 아유 오늘 야 오늘은 계시면 너무 좋고
아, 네.
음, 예.
일단 한번 뵙고 또 이 친구가 저
네네.
아직은 네이버에 스페이스톤이 안 나오더라고요.
네, 저희가 아직 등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예, 예, 예.
어제 오픈식을 해서
그래도
여기가 지금 이름이 뭐죠?
스페이스 톤입니다.
스페이스톤.
톤. 그 말하는 톤.
예. 네.
톤, 톤.
근데 이제 이 톤인데
티오엔이든가?
음.
저희가 이게 스, 어, 스페이스 톤을 S. 톤 하면 스톤이 되기 때문에 이제 돌을 위한 공간으로.
예, 예. 어. 어.
아, 음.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원래 한 선생님 작품인가요?
이, 네, 이게 신작인데 한유 선생님의 작품이 일상으로 들어왔을 때
아닌가요? 음.
음.
원을 이용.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 건물에 그대로 있는 거죠, 항상.
네, 이게 일 층의 컨셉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러니까 무게, 저희 전시회 이번에 주제가
음.
어.
무게에 깃든 섬세한 이야기거든요.
무게에 깃든
앉아봐요.
네,
앉아도 되죠?
섬세한 이야기.
네, 그럼요.
음.
다 만지셔도 되고.
앉아, 앉아서 얘기해.
음.
어. 선생님 작품에 앉아봐요.
아, 진짜. <laughs> 음.
참, 참, 불충한 제자인데, 아이.
음.
사실은 고등학교 선생님 여러분을 뵙고 싶은데, 이 친구는 열심히 살아서 뵙기 그런데 저는 부끄러워서.
네.
네, 무슨 소리야.
네.
어.
<laughs>
음. 음. 그, 저, 제자 중에 너 왜 안, 안 찾아오니? 그러면 잘 된 다음에 찾아갈게요. <laughs> 그러는 제자가 있어.
못, 못 봐.
<laughs> 그러면 안 돼.
못 봐, 그러니까.
<laughs> 어.
부끄러워도 가서 뵈야 돼.
어.
안겨야지, 안겨.
예. 어, 한진섭 선생님, 무게에 깃든 가장 섬세한 이야기입니다. 구월 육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전시네요. 여러분들 시간 내서 한 번씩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 마을버스 승차장이 바로 앞에 있고요. 어, 합정역 칠 번으로 나와서 저희는 걸어왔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합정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